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파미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만 칠천오백 원을 유지를 하면서 만 팔천 원 부근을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박스권 행보를 안정적으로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여기서 대시세 상승을 하기 위해서 뭐 진단키트 재료라든지 렘데시비르 관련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상승세를 만들어줬죠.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이제 만 칠천오백 원을 이탈했을 때 힘을 쓰지 못하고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박스권 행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어렵게 올라오면서 만 칠천오백 원 현재의 가격대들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호재 이슈들이 나온다라면은 이만 원을 한번 돌파하기 위한 시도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왔다가 하락을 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지금 구간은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고 또다시 저항대는 이만 원 구간이죠. 여기를 양봉으로 돌파를 하고 올라오지 못한다면은 또다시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만 오천 원 이탈했을 때에는 이제는 만 이천오백 원, 만 원까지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올라온 만큼 이번 기회를 잘 잡아서 만 칠천오백 원을 유지를 하고 이만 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월봉상으로 흐름을 보면은 일봉상, 주봉상보다 흐름이 좋죠. 만 오천 원을 지켜주고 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오면서 양봉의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호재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 연봉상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 그리고 대시세 상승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만 이천오백 원을 이탈을 하지 않고 아랫꼬리를 달면서 올라왔고, 이전에 윗꼬리 양봉으로 지켜줬던 구간, 중요한 구간을 지금 양봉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 긍정적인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파미셀, 우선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이번 주 사부님께서 멤버십 동방불패 회원님들에게는 팜스토리 한 종목, 지존무상 회원님들에게는 아이진 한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하락장에서도 팜스토리, 아이진은 상한가를 갔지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 하락장에서도 수익 인증을 스스로 올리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매매 습관을 바꾸시고 소림사와 매일 즐겁게 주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기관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시간에까지 만 구천 원 올라왔습니다. 상승 시 이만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만 칠천오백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만 팔천칠백오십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이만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이만 원 부근까지 상승할 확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파미셀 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파미셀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